안녕하세요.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 보이시나요? 오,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길이 너무 예뻐요. 와, 숲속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우수산을 갈 건데 거기가 3년 만에 4천억인가? 를 들여서 만들었대요. 장난 아닌 곳이니까 이번에 기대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택시 타고 우수산으로 한번 가보시죠. <laughs> 와, 우수산에 도착했어요. 진짜 커요. 사람들도 진짜 지금 없는 편인데, 와, 이건 실제로 안 당기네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와, 와, 진짜 진짜 커요. 이게 저 사람이에요. 진짜 크고, 저기 이렇게 탑이 있는데 반대쪽은 장난 아니에요. 저기 다 보이고, 그래도 편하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왔습니다. 여기 안에가 그렇게 멋있대요. 한번 가서 봅시다. 안으로 들어오면, 이야, 보이시나요? 저 연기까지도 들어오고 뭔가 냄새도 나요. 향도 나고. 지금 저기 설명하시는 게 저게 옥으로 다 만들었다는데, 장난 아닌데 되게 멋있거든요. 온화한 스님 모습. 아씨, 이게 4천억, 4천억? 여긴 진짜 꼭 우수산은 꼭 와야 하는 곳입니다. 이게 다 옥으로 만든 것들이에요. 와, 정교함이 미쳤어. 미쳤습니다. 이야, 감탄밖에 안 나와요. 감탄밖에. 와, 이렇게 보니까 이것도 진짜 멋있다. 이렇게도. 진짜 멋있어요. 우수산. 이제 굉장히 화려한 곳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신발에도 이렇게 끼워서 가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엄청 화려하다고 하는데 얼마나 화려할지 한번 기대를 갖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잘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하다, 에스컬레이터. 여러분, 저는 한두 번만 내려가면 될 줄 알았거든요. 지금 벌써 한 네다섯 번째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지하 2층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점점 뭔가 기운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나타나는 기운이 보시면 짠! 뭔가 문이 보이고 이제 더 이상 에스컬레이터가 없죠? 이제 드디어 저 문을 들어가면 그 웅장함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제 드디어 들어가는 길입니다. 두근두근. 들어가는 길부터 굉장히 화려해요.
이런 길을 지나고 드디어 우와, 어? 우와. 여기도 이제 저 중국은 다 QR로 하시는 거 아시죠? 저기 시주하는데 QR로 하는 곳입니다. 아, 근데 진짜
불이 하나씩 들어와.
아, 이렇게 불이 하나씩 들어오는데 진짜 멋있어요. 멋있기는 웅장해, 웅장해. 노래까지 아주 웅장합니다. 아, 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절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우수산 아침에 일찍 오세요. 저 처음에 기가 빨려가지고 영상을 키지도 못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네, 그건 적은 거겠죠? 아, 진짜 멋있어요. 탑의 끝은 이렇게 부처님이 계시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맨날 못 찍어. 일단 또 2월에 엄마랑 오니까 그땐 더 자세히 찍어보도록 해볼게요. 되게 멋있어요. 아, 난징은 관광도시라서 힘드네요. 먹으러 다닌 데가 아니야. 힘들어. 대련은 계속 먹기만 했는데. 일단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탑 7층이에요.
조심해.
이야, 진짜 멋있다. 와, 야, 역시 탑 끝이 주는, 아니 뭐지? 그 꼭대기에 주는 그게 있어. 오, 바람이 엄청 불어서 무서워, 무서워. 아, 진짜 멋있어. 오늘 날씨까지 너무 좋아서. 이야, 진짜 좋아요. 저기에 아까 스님과 부처님 다 누워있던 곳이고요. 우와, 진짜 멋있어요.
사람 엄청 많았는데?
이야. 중국은 버스 타러 가는 길도 엄청 엄청 길어요. 아, 지금 그래도 아침에 빨리 보고 나서 지금 가는 길이라서 그나마 줄이 없는 것 같은데, 와, 여기 진짜 사람들 많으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이거 뭐지? 나 예전부터 먹고 싶었던 모모 스무디, 아보카도 스무디 샀거든요. 히히. 가는 길에 먹어봐야겠어요. 아, 근데 우수산 진짜 짱 멋있어요. 짱 멋있어요. 짱. 엄마랑 꼭 오고 싶어요. <laughs> 다시 버스 타고 내려가 볼게요. 아보카도 스무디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트 맛만 나는데? 아보카도 맛이 많이 안 나는데? 이게 그 뭐지? 블로그로 가서는 원래 사실 가득 채웠어야 되거든요. 전마점인가 봐요. <laughs> 근데 이게 첫 끼여서 맛있긴 해요. 다음에 또 딴 데 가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근데 중국은 음료가 비싼 것 같아요. 이게 28위안이거든요. 근데 동파육이 어제 작은 게 한 46위안이니까 음료가 진짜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음료 장사를 하면 겁나 많이 남을 것 같지. 그래서 찻집이 맞나? 블로그에서는 요거트, 아보카도 맛이 진짜 많이 난다 그랬거든요. 근데 요거트 맛만 많이 나요. 나 아보카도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아쉽다. 다음에는 관광지가 아닌 백화점 가서 먹어봐야겠어요. 일단 이게 아침 스타트. 이제 짐 꾸리고 다음 호텔로 가보겠습니다.